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도진 소장입니다. 오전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 카카오페이를 가져왔는데요. 오늘 카카오페이가 2% 이상 좀 상승을 하면서 어저께 이런 하락기도 좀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78,900원에 거래량은 조금 작은 게 약간 좀 아쉽죠. 60.04%가 거래량들이 나오면서 정규장 시작한 지 한 2시간 정도 흘렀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오늘 장 마감이 되게 되면 거의 비슷한 수치까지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여기 관련주들을 좀 모아놓은 부분들을 봤는데요. 뭐 이게 보안 관련주던 또는 직접 발행할 수 있는 관련주던 이 관련주 안에서 지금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형지가 사실 상한가까지 들어가면서 새롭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좀 편입이 됐었죠. 오늘은 결제주인 다날이 4% 이상 상승을 하면서 카카오페이보다는 일단 상승 여력은 더 가져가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카카오페이는 전일 시가총액이 10조가 넘습니다. 하지만 이런 다날이라든지 기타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오늘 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카카오페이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이죠. 어저께 네이버페이가 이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1위인 업비트와 손을 잡으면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좀 진출하다 보니까 일단 일부 물량들이 좀 이 네이버 쪽으로 좀 많이 좀 쏠렸는데, 오늘 이 카카오페이가 다시 한번 이 국내 가상 거래소인 뭐 비트라든지 이건 뭐 증권가 칠하시긴 합니다만 뭐 여러 가지 좀 재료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자리에서 지금 차트로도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하방에서 밑꼬리 좀 달았습니다만 밑에 있는 20일 지지라인까지는 갈 일이 없거든요. 결과적으로 오늘 일단 어느 정도 조정을 마치고 여기서 박스권으로 들어가면서 투자 위험에서 경고로 벗어날 수 있는 기간들이 도래가 된다면 다시금 위로 상방 압력을 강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 이제 내일까지죠. 이 지금 정부에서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원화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들이 스테이블 코인들이 도마에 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금융사뿐만 아니라 카드사까지도 전부 이 상표를 출원하기 시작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선점을 하기 위한 엄청난 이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카카오페이도 사실 손가락에 빠질 수가 없는 게 지금 지역화폐 관련해서 지금 카카오페이가 맡아서 이 부분들을 진행하다 보니까 정책적인 수혜부터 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완성이 됐을 때도 일단 재료적인 부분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현재 이 고점 11만 4천 원부터 지금까지 내려오 있는 부분에 30% 정도 빠져있다 보니까 부담 느끼실 텐데 되려 지금이 기회일 수 있으니 한번 담아가시는 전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관련 차트 좀 디테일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분봉 차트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페이가 정규장 시작하고 나서 바로 아래꼴 타고 올라오면서 이 10시 25분 82,700원까지 찍죠. 당일 고점이었습니다. 거의 전일 대비해서 당일 고점 이 6.85%까지 찍어가면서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갔는데요. 근데 중요한 건 고점을 형성한 후에 다시 한번 79,000까지 이탈을 하면서 하방 압력을 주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밑에 지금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 보시게 되면 분봉 차트상에서 이탈하는 흔적들이 없죠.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세력들 입장에서는 지금 자리에서 개인들의 시선을 조금 돌린 상태에서 매집봉들을 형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다시 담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이 카카오페이는 재료적인 부분이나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이탈 흔적들이 전혀 없습니다. 특히 주봉 차트를 보게 돼도 최근에 카카오페이가 장기간, 그러니까 21년도 때였죠. 24만 8,500원을 찍은 상태에서 주봉 차트로 보게 되면 박스권 하락이 깊었단 말이에요. 특히 최근 거의 2년 동안은 이 주봉 차트만으로 봤을 때는 박스 안에 갇혀 있으면서 뚫고 나오질 못했는데, 24년도 후반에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STO 관련해서 이런 내용들이 돌다 보니까 과연 어떤 게 수혜주인가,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미 한 8개월, 9개월을 매집봉들을 끝내놓은 상태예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지난달부터 매집봉들이 형성됐던 게 일부 물량들을 출연하고 있습니다만, 이건 말씀드렸죠. 세력들의 매집봉들이 떴기 때문에 개인 물량이라든지 기타 물량들을 출회하는 것뿐이다. 그랬다면 이런 자리에서 밑에 있는 이 5분 5주봉 있죠. 그러니까 5주간에 한 달간의 주봉을 이탈을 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바짝 붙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상승한 부분의 3분의 1밖에는 사실 터치를 안 했어요. 그러면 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이탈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조정을 좀 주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은 충분히 남아있다. 특히 개인들 입장에서도 또는 기관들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현재 79,500원 자리에서 만약 재료적인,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 기간 동안의 모든 걸 극복하고 재료적으로 상승하려면 카카오페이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결제 시스템이 스테이블 코인과 연결됐을 경우 이전 고점인 24만 8천 원도 노려볼 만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300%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일봉 차트로 다시 돌아올게요. 최근 바닥 구간 3만 원에서 11만 4천 원까지 상승했을 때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예전 그 영광을 차지하느냐. 그러니까 거의 이 3만 원대 후반에서 본다고 해도 거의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400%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300% 이상은 상승을 한 거죠. 그러니까 350% 이상 상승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가져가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좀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자리에서도 사실 이전 고점까지 여기서 추가적으로도 300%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재료적인 부분들은 충분히 준비가 됐다는 얘기예요. 실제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도 생각해보면 이창용 한은 총재가 규제 없이 스테이블 코인 허용하면 자본 유출에 우려가 있다라고 해서 상당히 뭐 우려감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실제 스테이블 코인이 원화랑 연결됐다 보니까 테더랑 비교를 많이 합니다. 미국의 테더도 역시 이 미국 원화 1달러 하나가 테더 하나랑 바꿀 수 있는 이 부분들 1대1 맞교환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민간 업체고, 자, 그러다 보니 이 테더도 사실 전 세계 지금 1위를 차지하고 있다. 미국 시장에서 퇴출 위기가 남아있는 게 뭐냐면 지급 준비금. 그러니까 이 테더를 원화로 달러로 바꿀 때 이 지금 모든 걸 지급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이 논쟁이 되었고 미국 시장에서도 퇴출 위기를 맞은 건데, 결과적으로 뭐가 올라갔죠? 서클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서클 역시도 지금은 미국 시장에서 대체로 1위로서 지급 준비금부터 해서 어느 정도의 이런 제도적인 부분까지 준비를 해서 움직이고 있고, 지금 뭐가 또 움직이죠? 리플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우리 리플, 그러니까 코인 좀 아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리플, 뭐 리플이면 거의 다 아시잖아요. 이 리플이 미국 연방은행에다가 인가를 신청을 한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정면 돌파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돌파되는 순간, 자, 대한민국 이 스테이블 시장들은 엄청난 게임 체인저가 될 거예요. 다시금 슈퍼 사이클, 그러니까 새로 처음 맞는 슈퍼 사이클 돌아대면서 엄청난 상승 추이를 이어갈 것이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사실 그동안 손실 좀 심했던 분들 있죠. 내가 뭐 또 카카오페이 입장에서는 이전 고점부터 지금까지 롱펀드 자금 가져오면서 아직 50% 이상 손실되신 분들은 여기 자리에서 최소 3배수 이상은 수익으로 벗어나면서 그동안에 손실났던 서러움들 한 방에 다 끝낼 수 있다라고 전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만약 나 혼자서 타점 잡기 힘드시고 좀 대응 전략 갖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부분들 디테일한 도움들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시간 잠깐 주목을 해주세요. 실제 이 해당 도움들 받으신 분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좋으셨는 게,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안에서 타점적인 부분이라든지 또는 정확한 이런 전문가들의 분석 내용들, 아니면 증권가 찌라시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셔야 한다 판단하면 이걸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부분들은 사실 어디에도 없는 서비스입니다. 이건 사실 증권가 PB들도 엄청난 고액 자산가 아니면 실제 하기 힘든 사실 도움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까 혼자서 판단 어려우신 분들은 해당 이벤트 같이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실제 지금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잠깐 눌러보시면 이런 밑에 내용들이 뜰 겁니다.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해서 내용들 뜨죠. 그럼 여기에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요. 링크 안에 이런 내용들이 또 뜨죠. 성공투자연구소 김도진 소장의 구독자 혜택 신청이라는 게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내 가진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을 실시간 라이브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것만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문자든 카톡이든 텔레그램이든 본인 성향에 따라 받으실 테니까 본인이 받으실 번호 010-1234-1234라고 쓰신 다음에 밑에 분석을 희망하는 종목에 카카오페이 또는 카카오라 보내시고 여기다가 본인 평균 단가 또는 비중을 해서 보내신다면 순차적으로 연락 받으셔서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은 든든한 PB가 생겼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런 혜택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 올해 30만 구독자 돌파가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해주시라는 의미로 지금 저 역시도 15년 동안 주식을 했고요. 또 10년 동안 대형 자금을 직접 주포로서 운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지금 같은 종목의 종목 분석뿐만 아니라 수익 나는 종목들까지도 추천을 많이 좀 도움을 드리고 있죠. 실제 지금 단타 같은 경우는 하루에 7, 8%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로킷헬스케어 오늘 24% 이상 올라갔죠. 이런 종가 같은 경우는 지금 10%에서 15%까지도 평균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 보니까 이 소액 투자자분들의 많은 지금 호응과 응원을 받고 있거든요. 실제 이 뉴스 제가 운영하는 이 기법만으로도 하루 800만 원 이상 수익 내셨다고도 인증자료랑 커피 쿠폰까지도 보내주시는데, 요즘 제가 제 번호를 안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커피 쿠폰 너무 감사한데 그거보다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가 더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또 요분 같은 경우는 이 총 매입 금액이 8,400만 원이시더라고요. 작지 않은 금액이죠. 소액이라고 보기에는 좀 아쉬워서 저는 이런 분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자금들이 적은 분들 있죠. 전 이런 분들께 좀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현업에 있을 때 1억 만들기 방에서도 200만 원으로 운영했어요. 200만 원으로 전 하루에 4%만이면 한 100일 정도가 3개월에서 거래를 따지면 5개월이죠. 충분히 여러분들 자금 굴려줄 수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지금 대세 상승장이죠. 요즘 제 평균 수익이 하루에 8, 9% 되고요. 저희 외에도 지금 저희 안에 같은 계열사나 거래처들, 협력사들 통해서도 대세 상승장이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장 안에서 자, 200만 원에 4% 몇 프로인가요? 얼마인가요? 8만 원이죠, 여러분들. 이 8만 원을 빼지 않고 투자원금과 지속적으로 넣을 수만 있다면 열흘이면요 48% 이상 수익, 50% 이상 수익이라는 얘기예요. 20일이면 119%, 2배까지 만들 수가 있고요. 100일이면 1억까지도 충분히 완성할 수 있습니다. 4,950%. 이게 복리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센 일복리의 도표고요. 실제 도표고요. 이거 정확히 맞는 도표고요. 이게 워낙 수익이 세다 보니까 사채업자분들이 일순 올 때 이걸로 이자를 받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나쁜 경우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 소액 투자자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특히 이런 대세 상승장에 8%, 9%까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소액이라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런 자금으로도 충분히 키울 수 있으니까 만약 이 부분에 대한 도움 필요하시다면 단타 및 종가 베팅 하신 후에 여기 문의사항 있죠. 이쪽에다가 내가 단타면 단타, 종가면 종가 또는 아예 1억 만들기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1억이라 보내시면 해당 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사실 대부분의 개인들 거의 8, 90%는 내가 직장 다니면서 또는 가게하면서 운영하다 보니까 단타 종가가 되려 손실로 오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3분기에 대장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반도체 소부장, 뭐 각각 섹터의 소부장들, 소재, 부품, 장비들 준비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오늘 미래반도체 14% 이상 올라왔습니다. 벌써 움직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보통 이 시장이요, 지수 자체가 훅훅훅 대세 상승으로 올라가려면 대형주가 먼저 움직여야 돼요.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한화오션 이런 종목들 있죠. 거의 지금 200%, 300%대까지도 올라갔잖아요. 4, 5개월 동안. 그 뒤에 중대형주가 가고요. 그리고 중형주가 가고 마지막으로 중소형주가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150%, 300%까지 쭉 올리면서 한 번 더 올린 다음에 변동주고 대형주로 돌아가요. 이게 바로 순환매입니다. 그러면 지금 저는 소형주 단에 분명히 움직일 때가 됐다라고 말씀드렸죠. 반도체 소부장부터 해서 냉각 시스템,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들, 에너지 관련주, SMR, 소형 모듈 원자로 있지 않습니까? 지금 미국에서 엄청난 SMR들이 지금 준비가 되는데 여기서 더 필요한 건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는 뭘 준비하죠? 4세대 SMR을 준비합니다. 이제 냉각기를 물에서 벗어나겠다는 거예요. 경수로에서 벗어나겠다. 그럼 결과적으로 소듐이나 리튬 관련 종목들 안 볼 수가 없죠. 이런 종목들 필수 종목들, 이런 섹터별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혼자서 준비 어려우시잖아요. 저 역시도 각 섹터별로 심혈을 기울여서 두 종목씩 해서 10종목은 포트폴리오 준비를 했고요. 이걸 다 들어가진 않을 건데 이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섹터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섹터들 중에 중요한 건 주식은 비쌀 때 살 필요는 없어요. 한번 훅 눌림 올 때 이때 살 수 있는데 이때 자신 있게 내가 한 번에 훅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왜 사야 되는지, 종목을 왜 사야 되는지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왜 사야 되는지 재료를 꼼꼼하게 아예 자료로 준비를 했고요. 이 자료 안에는 매도의 전략들, 특히 복리로 어떻게 매도를 해야 150%, 300%보다 더 크게 먹을 수 있는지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진짜 바쁘신 분들은 이런 섹터별 주도 종목, 특히 대장주로 갈 종목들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문의상에다가 대장이라든지 또는 주도라고 보내시면 해당 자료까지도 보내드리니까 이 부분들 통해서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김도진 영상마다, 저희 영상마다 좋아요 버튼도 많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카카오페이겠죠. 일단 저는 어차피 내일 금요장 지나고 다음 주에는 이제 위험에서 뭘로 바뀌죠? 경고로 바뀌다 보면 다시 한번 슈퍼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타점적으로 중요한 자리니까요. 오늘 장에서 미리 한번 같이 대응하실 수 있게 저희는 소통방에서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